제가 요즘에 전투를 못하는 게 여러분들 이해해줘야 되는 게, 저 거짓말 아니라 이거 맨날 이거 지금 인원들 이거 하는 거 제가 직접 다 하고 있는 거 알죠? 전투할 시간이 별로 없어. 지금 너무 이거 지금 이거 다시 재정비하느라고 모르겠어요. 영웅 형님이 원래 캐릭을 공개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공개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. 영웅 형님 캐릭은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그거예요. 영웅 형님 캐릭은 그 부주 두 명이서 24시간 돌아가요. 막정은처럼 부주 둘이서 24시간 돌아가는 캐릭이어서 아마 혈에서는 거의 최고 메인 캐릭이죠. 24시간 돌아가니까요. 라바던전 같이 들어가겠죠. 법사들이랑요. 서버 이전되면 바로 전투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예. 하프님 저는 집행살 정도의 능력은 안 되고 아마 영웅 형님이나 더 센 사람이 사겠죠. 영웅 형님이 있으니까 영웅 형님이 사겠지. 신화 라인이 형성이 되면 제일 열심히 하고 제일 싼 사람한테 집행은 밀어줘야지. 제일 센 사람이랑 제일 그거 하는 사람들한테 밀어줘야지. 근데 여러분들 얘기했다시피 영웅 형님이 안 온다 그랬는데 저희 디코에 영웅 형님 들어와 있어요. 영웅 형님 제가 같이 한다 그랬더니 그 영웅 형님이 어저께 저랑 통화하는데 뭐라 얘기하셨냐면 이런 얘기했어요. 딱 이런 얘기했어요. 딱 영웅 형님이 존나 멋있게 나한테 어저께 통화했거든요. 한 1시간 정도 통화했는데 영웅 형님 뭐라 얘기했는 줄 아세요? 리니지 M에서 5단은 막부지. 형은 그냥 전투만 열심히 하겠다. 그리고 동생을 만나는 날을 기다리며 형은 더욱더 쥐존이 되겠다. 이렇게 얘기하고 딱 끊었거든. <laughs> 영웅 형님 되게 재밌어. 응. 나한테 그러거든. 막동생, 어? 아니, 영웅 형님이 지금 왜 그러냐면, 아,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. 얘기해줘? 영웅 형님이 앱솔 두 개를 갖고 계시대요. 영웅 형님 앱솔 두 개 가지고 계셔서 하나를 갖다가 내가 영웅 형님한테 살려고, 사갖고 쌈들을 가리키려고. 카베도 몇 개 갖고 계신 것 같던데. 그리고 영웅 형님이 그 지금 형님 고민이 지금 왜 형님 그 장비 작업하고 계십니까? 얘기했더니 영웅 형님이 지금 팔 악세 두 개를, 팔 반지 두 개를 축 만들었대. 팔 반지를 축을 만들었대. 그래서 지금 다시 팔 반지를 만들고 계시대. 지금 6인가 7 차고 계시는데 팔 반지 축, 8축 반지를 끼고 계셔서 지금 하나를 만들고 계시대 지금. 됐지? 끝이지? 7축이랑 8축이랑은 천지 차이입니다, 여러분. 영웅 형님이 나한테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. 방송에서, 막동생 방송에서 이렇게 그 싸가지 없게 말하는 건 별로 안 좋다고. 그리고 내가 알겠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지금 영웅 형님 지금 나하고의 조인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고 계셔. 영웅 형님 그 T도 9T잖아. T도 9T야. 전설 탑이야. 캐릭 24시간 돌아가고. 그러면 실질적으로 만약에 집행검이 나온다 그러면 나보다는 영웅 형님이 먼저 들어야 되는 게 맞지. 나보다 장비나 모든 게 좋으니까. 나는 이제 순서에 맞게끔 사면 되는 거지. 나는 그런 거 욕심 없는 거 알잖아요. 그 영웅 형님도 이제 그 집행을 들기 위해서는 나랑 같이 하는 게 또 편하고. 아, 근데 또 어저께 또 되게 재밌는 얘기를 했어. 아니, 영웅 형님이랑 드슬 4명 같이 와. 영우 형님 팀은 드슬 4명에, 아니, 그 장난으로 얘기하는데, 형님 그러면 몇 명, 형님 몇 분 오시는 거죠? 이렇게 얘기했더니, 아, 얘기해도 되나? 이거 장난으로 얘기한 건데? 아, 장난으로 얘기한 게 진짜가 될까봐. 영우님이, 4명 정도 데리고 가. 아, 4명 같이 오시나요? 그러면, 아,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 그러면 4명은 뭐 캐릭이 어떻게 되셨대? 아, 2.5군이야, 2.5군 그러는 거야. 2.5군이라 그러는 거야. 예, 형님, 2.5군이요? 어때? 아, 상관없습니다. 저희 같이 즐겁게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. 그랬더니, 드슬인데, 그냥, 우리 정도는 아니니까 2.5군으로 치는 게 맞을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다 드슬이야. 드슬 아툰이야. 2.5군인데 다 드슬 아툰이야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지? 아, 영형님 너무 재밌으셔. 아, 너무 재밌으셔. 아, 나 정도 급인 것 같은데? 대장급보다는 높은 것 같은데? 만만이는 끝까지 저희랑 같이 해요. 예, 만만이한테 물어보면 아시겠지만 만만이는 저희랑 끝까지 같이 해요.